아, 중국 탐험가 보물 작업 거의 끝났거든요. 가디언 P1입니다. 1.
아, 그런데 여기서 멕시코 저격 뺏었습니다. 이걸 뺏어요.
중국 탐험가 아까 당한 게 분했는지 이번엔 주민 보물에 집착합니다. 호랑이 잡고 있어요.
근데 멕시코 탐험가가 그냥 안 두죠. 가서 역살 잡습니다. 제자들까지 나와요. 이거 사나이 맞다이인데요.
자, 멕시코 깃발 박혔습니다. 공격력 올라가죠? 멕시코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거기다 페드로까지 합세, 총소리 난무합니다.
이건 주민 한 명이 아니라 자존심 싸움이에요.
멕시코 탐험가 페드로랑 같이 협공 들어가나요? 2대1 상황입니다.
근데 중국 탐험가가 만만한 상대가 아니거든요. 체력 보세요. 괴물입니다. 멕시코가 총을 쏴대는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버텨요. 중국도 안 믿네요. 제자들 계속 뽑아내면서 꾸역꾸역 버팁니다. 아니, 보물 하나에 유닛을 몇 개를 쓰는 건가요? 아는데 멕시코 탐험가 먼저 모아요. 이거 중국이 주민 가져가나요?
가디언 정리하는 중국입니다. 중국이 주민 가져가는 모양새네요.
중국 탐험가 주민 구출갑니다. 1초, 1초, 페드로 썼습니다. 페드로가 쐈어요. 중국 탐험가 뒤통수에 정확히 맞췄습니다.
와, 보셨나요? 저걸 끊어주나요? 0.1초 차이였어요. 중국 탐험가 주민 손 잡으려다 그대로 대자로 뻗어버립니다.
아이 타이밍에 에스페라도 합류는 반칙이죠. 저 중국 불 붙는 것 좀 보세요. 중국 제자들 다 휘두르기도 전에 다 녹아내립니다.
사실상 상황 종료입니다. 멕시코가 이 난전의 최종 승자로 깃발을 꽂네요. 완벽한 설계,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와, 결국 주민 합류는 멕시코가 챙깁니다. 이게 바로 이것이 멕시코의 기세입니다.